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 <laughs> 괜찮으신 거죠? 템 정리 좀 싹, 오. 템 정리 좀 싹 하고 갑시다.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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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떨려. 그리고 문이, 자, 스페이드 문이 여기, 왼쪽에 사무실 하나, 2층에 여기 하나. 아, 일단 그냥 갖고 갈까? 아까 여기, 여기, 여기 하나. 그다음에 2층에 있다고 했죠? 2층 오른쪽? 오, 여긴가? 아, 여기, 여기. 열고 대기합시다. 다 썼나봐요. 좋아. 이제 템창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됐고요. 길이 여러 갈래인데? <laughs> 아, 어디로 가야 할까? 왼쪽 먼저 가봅시다. 아트로?
안녕하세요.
어? 책! Redstone. 흑태자 에드워드를 사로잡은 루비, 클레오파트라가 녹여 마신 진주, 여왕을 단두대로 가게 만든 다이아몬드. 매혹적인 보석과 관련된 이야기들은 아무리 이야기해도 끝이 없다. 이 신비의 redstone은 최근에 발견된 것 중 유일하게 이들과 견줄 만큼 반짝이는 보석이다. 지혜로운 왕에게 바쳐졌다고 합니다. 이번 가을 경매를 통해 공개될 예정이며 많은 열성 애호가들이 참석할 것으로 보인다. 그림자, 이 아름다운 그림자 뒤에 마법을 각별히 조심해야 할 것이다. 이 보석은 신민을 사랑하는 자상한 귀족을 칼리굴라보다 극악무도한 폭군으로 변화시켰다. 아하. 그러니까 원래 엄청 착했는데 이 보석을 가지게 되니까 극악무도한 폭군으로 변환을 시켰다는 거죠. 이게 인간 내면의 한 부분을 건드리면 피바람을 불러일으키는 듯하다고 합니다. 어? Keycard? 나 이제 산탄총 얻을 수 있는 거야? 좋아. 그리고 또 뭐 없나요? 손? 조각상의 왼팔. 책 들고 와야겠다. 여기다 책 끼는 거죠? 이게 이거죠? 이거. 책! 아까 그 책! 책 갖고 와야겠다. 책 갖고 옵시다.
이거를 챙깁시다. 휴. 여긴 뭐지? 뭐가 필요한데? 크랭크가 있어야 되나봐요. 일단 책부터 갖고 옵시다. 오. 책 가지고 와서 총도 가지러 가야 되고요. 산탄총. 책 가지고 산탄총 알도 가져옵시다. 됐어. 됐어. 그 다음에 산탄총이 안전금고실 이쪽으로.
안녕하세요.
누가 서 있는데? <laughs> 누가 서 있는데? 죄송합니다. 얼굴이 날아가 버렸네. 오우, 쉣. 산탄총, 산탄총. 지금 우리나라 축구하나요? 화이팅! 예! 산탄총! 자, 다시 돌아가서 2층으로 갑시다. 이거 넣어주고. 저 아저씨 괜찮은 거 맞겠지? 과연? 아트룸.
Check.
됐어. 움직였어.
어! 홀! 이게 뭐 하는 거죠? 보석이 박힌 짧은 지팡이? 이게 어디다 쓰는 거지? 열쇠 아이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막혀 있었고요. 무슨 소리야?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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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여기 클레어 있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 네, 오.
Hey! Leon?
아까 없었는데?
Claire!
<laughs>
Hold on! I'll be right there!
Okay!
오, 불난다!
Claire!
그니까 어디서 들어온겨?
It's so nice to see you.
How are you doing?
<laughs>
That helicopter just came out of nowhere.
Yeah, I'm in one piece.
왜 여기서 로맨스 찍고 있냐?
I'm guessing you don't have a key in one of those fancy pockets?
Unfortunately, no.
제가 불내지 않았어요. 제가 아닙니다.
But how are you doing?
You know, just surviving.
That's good.
뭐야, 분위기 왜 이래? 분위기 왜 이래?
Any luck with your brother?
No, not yet.
Claire, don't lose hope.
이런 게 게임적 허용?
I'm sure we're gonna find him.
아! Shit!
Damn it. You know what that means?
Yeah. You did our time.
짜잔! Claire, I think you should go.
Shit!
Don't worry about me, Leon. You take care of yourself.
어, shit! 어!
Claire, you need to go. Now!
어! 어!
Okay, let's get through this. Both of us.
어! <laughs> 저 아닙니다. 저 아닙니다. 이거 뭐야?
Marvin, we got a situation here. I'm surrounded by zombies.
총알, 총알.
Marvin, do you copy? Marvin!
어! 어! 이것은 절실히 찾던.
Damn it.
좋아. 예.
오. 잠깐만, 여기로 못 가잖아. 탈출로에, 잠깐만, 이게 있었다고요? 아하. 어디로 가야 하나? 일단 저 소리 못 끄나요? 자, 어디로 가야 되지? 잠긴 문. 여기를 딸까? 아! 문 막아줍시다. 딸칵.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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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도 막아줍시다. 많으니까. 뭐야, 뭐야. 뭐 갖고 있었는데? 총알? 오케이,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뭐야. 섬광수류탄? 템창이 없는데? 뭐야, 이거. 화약을 들어갈 자리가 없네요. 템창이 없어. 가방을 줘. 일어났네? 아하, 이것 때문에 못 연 거구나. 이건 뭐야? 전자부품! 아, 잠깐만. 아, 인벤토리가. 밸브도 있어요? 이건 뭐지? 노란색 화약? 와, 뭐야, 여기 템 짱 많은데? 템이 엄청 많은데 갖고 갈 수가 없네. 아, 이런.
이것도 템이고. 아, 이런. 안 쓰는 거 좀 넣고 올까요? 여기서 일로 갈 수 있나? 일로 못 가잖아요, 그쵸? 아, 이게 필요하구나. 퓨즈. 아, 잠깐만. 그러면, 퓨즈는 여기 있거든요? 템을 하나 냅둬야 될 것 같은데. 약초를 폐기합시다. 어쩔 수 없어. 사용은 못하고 폐기합시다. 어쩔 수 없다. 그리고 퓨즈 열어가지고 여기 엽시다. 됐어. 근데 여기 열어놔도 괜찮은 건가? 여기 열어놔도 괜찮은 걸까? <laughs> 사실 섬광수류탄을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쓸 날이 올까? 빨리 그거 찾아야 될 것 같은데, 가방. 다시 와서 넣어놓고 그러고 다시 화약이 여기 있었죠? 화약. 그다음에 여기도. 일단 템차 여유가 없는 게 너무 시끄러워요. 아저씨 시끄러워요. 이거 두 개 합치면은 뭐라 그랬죠? 산탄총 총알이 얼마 안 들어가는데 얼마 없잖아요? 두 개 합쳐줍시다. 좋아. 여기 아저씨 너무 시끄러운데요? 너무 시끄러운데 저 아저씨? 그 다음에 이거 챙기면 끝나나? 다 챙겼습니다. 밸브가 2층이었죠? 여기 샤워실. 일단 그러면 그냥 일로 일단 나가자. 일로 나가자. 여기 열어놨잖아요? <laughs> 일로 나가서. 뭔 소리야. 밸브가 2층이었죠?
2층인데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였지? 여기서. 맞아. 여기로 갑시다.
Shit.
아! 막아놓읍시다. 좋아. 됐어. 여기는 클로버 모양 필요하고요. 와, 됐어. 저기는 사실 쏠 필요가 없지 않았을까? 여기 뭐야! 아, 없는데? 어디서 이렇게 자꾸 들어오는 거예요?
짜잔.
아!
짜잔. 짜잔. 짜잔.
뭐야! 미친 뭐야! 와, 미친 뭐야! 미친 뭐야! 와, 뭐야! 일로 오는 게 아니었나? <laughs> 일로 오는 게 아니야. 아, 사무실에서 이렇게 왔으면 더 빨리 왔겠네. 아, 바본가? 아, 바본가? 나 진짜 바퀴처럼 어디 뭐 계속 들어와. 아, 사무실로 이렇게 했으면 빨랐는데. 아, 바보였어. 뭐야? 오, 저런.
Oh, what the hell?
됐어. 아, 머리 터졌습니다. 머리 터지면은 완전 죽은 거죠? 아, 총알이 없는데? 여기 맞나요?
잠갔어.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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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상치 않은데? 오, 뭐 템 없나? 오, 왁 하지 마. 왁 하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템 없나? 템 없나? 와, 와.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화약. 휴, 화약. 아무것도 없습니다. 과연 그냥 시체일지. 이 사람 다리가 한쪽이 없네. 산탄총 총알? 이제 그냥 총알은 안 주는 거예요?
What in God's name?
쏘지 말고 무시해.
쏘지 말고 무시? <gasps> 이게 뭐야? 이건 뭐지? 내부용 쪽지. 내부 사무용품 재배치 통지. 내열성 세자리 조합 금고. 스타스 사무실 2층에서 서쪽 사무실 1층으로 이동. 암호 조합은 왼쪽으로 9, 오른쪽으로 15, 왼쪽으로 7. 서쪽 사무실이라고 그랬으니까 서쪽 사무실이 아까 거기죠? 1층에 여기. 여기. 체인이 감긴 문이라고 여기가? 아, 여기 체인이 감긴 문이었다고? 여기 다시 가야 되네 그러면? 아, 젠장. 여기 금고 비밀번호 어쨌든 알아냈거든요 지금? 하나? 이건 뭐지? 이건 뭐지? 건전지? 웬 건전지? 갑자기 건전지?
컴퓨터. 뭔가 열고 있어. 계정 인증이 필요합니다. 보안키를 USB 포트에 삽입하십시오. USB? 아, 이거를 열기 위해서 지금. 잠깐, 안에 총 있다! 아, 이거 무기고인가? 그거구나. 오케이. 총알을 조금씩 먹고 있어요. 예. 섬광탄을 주웠고요. 이제 템창이 더 없거든요. <laughs> 아, 예, 이거 조합합시다. 일단 조합하고, 화약을 먹었고, 스프레이구나. 그렇구나. 템창이 없는 게 너무 힘든데? 나 같은 보부상한테는 너무 과혹한 행위인데? 그러면 PC가 있어야 여기를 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먹어야 제가 이거를 <laughs> 먹을 수 있겠죠? <laughs> 세탁실 이쪽으로 나가서 이쪽으로 들어가면 세탁실인데요. 없을까? 일단 먹은 건 다 먹은 것 같거든요. 없어. 어디 갔지? 헉!
짜잔.
섬광탄 있습니다. 파밍하는 게 더 일이긴 해. 가야 되는데. 세탁실 가야 되는데. 근데 갔는데 세탁실이 잠겨있으면 어떡하지?
휴. 세탁실 잠겨있는데. 다이아몬드 열쇠 필요하고요. 휴. 휴. 허. 도서관까지 도망왔어요. 세탁실도 잠겨있고요. 아. <laughs> 일단 1층으로 갑시다. 1층, 예, 서쪽 사무실인가? 거기로 갑시다. 와, 와, 와. 어, 아저씨 죽었어? 설마. 안 죽었네요. 아직 살아있어요.
Still alive.